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동힐입니다. 아, 프린세스 커넥트 뽑기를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삼월 이십육일에 이제 오후 두 시 오십구 분까지 이제 어, 프린세스 페코린느가 이제 확률업이 되고요. 어, 저는 지금 탱커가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어, 이거를 뽑기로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은 지금 무료 뽑기가 십 회가 누적돼 있고요. 어, 뭐 이거 외에도 티켓이 많아서, 음, 충분히 뽑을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천장이, 천장을 찍느냐 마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유념히 봐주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어, 이백구십 회까지 딱 하고요. 내일에, 어, 나머지 이제 천장을 찍어가지고, 어, 뽑는 형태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가볍게 일 회차부터 가보도록 할까요? 자, 일 회차는 실패. 자, 이 회차 갑니다. 아주 깔끔하죠? 삼 회차 갑니다. 삼 회차만에 벌써? 자, 누가 나왔을까요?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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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없는 게 일단 떴습니다. 자, Change Princess Form, 이거 느낌이 맞는 것 같은데요? 후! 어머나, 이게 이렇게 벌써 또 돼?
王女としてあなたのためにこの力を振るいますね。
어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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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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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나? 어, 무료뽑기 다 쓰기 전에 나와버렸어. 오메나. 감사합니다, 사이게임즈. 열심히 키울게요. 바로 이제 레벨업 시켜주죠. 어디 갔니? 근데 탱커를 쓸 거면은 저기 이제 보석도 다 써야 되거든요. 그 업 해주고.
좋아요. 자동 강화. 이것도 바로 될 겁니다. 백오십칠까지 바로. 어? 아, 아이스 클레이모 여기서 걸리는구나. 야, 어떻게 여기서 걸리냐. 이거 진짜 너무 없다. 한번 클랜에다 요청을 해볼게요. 물론 저게 받아들여지지는 않을 것 같은데 클랜에 조금 바쁘분들이 계셔서, 예, 아이스 클레이모 수질은 가장 낮은 걸로.
明かりにかり。
오, 그렇지. 자, 다섯 개밖에 없네. 어떻게. 이건 진짜 많이 모자르더라고요. 그럼 이제 그, 어, 재능 개화라도 시키죠. 제가 할 수 있는 건 그 정도니까. 여신의 보석도 충분히 있어서, 어, 충분히 가능하고요. 여기 여기 있다. 정말 운이 좋게, 예, 빨리 얻었기 때문에. 음, 아, 입수 방법에서, 예, 여신의 보석 상점 가서 됐죠?
主様、旅の準備を整えて、より充実し た冒険 をい たしましょう。
아, 맥스치로 바로바로 사서. 이게 요새는 이제 그 줄 때 바로 그 이제 백 개 메모리 피스를 같이 주다 보니까 여신의 보석 소모율도 굉장히 줄었습니다. 어, 완전 해자 게임이에요, 진짜. 이렇게 해자 게임은 난 처음 봤어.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 오늘 오 성까지 딱 하고 종료하도록 할게요. 어, 아니야, 뽑기 말고. 잘못 눌렀나? 아니, 잠깐만. 아이고, 또 잘못 눌렀어. 정신이 없네요, 새벽이라. 자, 바로 재능 개화시켜 줄게요. 오 성까지.
新しい私を見せちゃいますよ。
새로운 날을 보여주겠다고 합니다. 지금 오 성, 자, 오 성까지. 아, 이뻐라. 당신과 함께 한 개 이상의 힘으로.
みんなの幸せを守る力です。
어, 모두의 행복을 지킬 힘이다. 아, 전형적인 페코린다운 대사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 성까지 개화 완료를 했고요. 아, 정말, 정말 다시 한번 사이게임즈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합니다. 열심히 키워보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아, 방송이 아니죠. 예, 오늘 녹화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